이렇게 지금 보물상자 다섯 개 하면 나 무게 변경할 수 있어. 팔 초, 칠 초, 육 초, 사 초, 삼 초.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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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깠다. 오케이. 이 보물이 아니었냐? 자, 됐다. 그러면은 현재 지역에서, 지역에서 이동할 수 없습니다. 그럼 저보고 어쩌라는 거죠? 예? 아이, 저보고 어쩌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퀘스트를 받아서, 어, 의뢰. 즉시 이동. 딱, 그렇지, 이거지. 오케이. 아, 전설의 유방. 오케이, 알았어. 근데 아까 전에, 아까 전 느낌하고는 지금 많이 다를 것 같아. 그 협력의 방 그거 떴을 때도 이제 잡을 수가 있을 것 같아. 캐, 이 캐릭은. 특별한 석상 퀘스트 그거 맵 중앙 정도에 있더라고요. 아까 제가 했거든요, 그거. 도사요, 도사. 이거 만약에, 아니, 모, 모든 클래스는 지금 임무 퀘스트 완료하면서 천천히 가야 돼요. 도사 빠따? 퀘스트 하면서 넘어가면 좀 괜찮아. 퀘스트 안 하면서 넘어가면은 답도 없어. 씨부레.
예.
어, 보면은 지금 현재로서는 이거 의뢰 누르면요, 비천성이면 비천성, 그리고 뭐 비천현이면 비천현. 여기서 이제 필요한 재료들이 있어요. 이거는 뭐 광석이, 이건 강화석이잖아요. 강화석은 뭐 알아서 보시는 거고, 이렇게 무기, 목걸이 이런 부분들 두 개씩 합쳐갖고 그 상위 단계로 넘어가는 거니까 뭐 이런 식으로. 이거 지금 한 개 더 있으면은 저 또 이제 사 단계로 이제 또 변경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나오고, 하다 보면은 무기도 사 단계까지 이렇게 올릴 수 있고, 일 단계 무기 두 개로 이 단계 무기 만들고, 이 단계 무기 두 개로 삼 단계 무기 만들고, 삼 단계 무기 두 개로 사 단계 무기로 만드는 거니까. 근데 이렇게 조합할 때마다 무기가 초기화가 돼요. 강화 수치가. 그런 부분들을 알고 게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씨부레. 돈을 주고 관직을 살 수 있습니까? 오, 되게 합리적이야. 오마유적 일 층에서 의뢰 변경. 자, 가보자. 설마 이 보물상자가 그냥 필드에 떨어져 있는 그런 보물상자 얘기하는 건가? 여기서 상자 다섯 개를 찾으라고 나한테? 생각을 한번 해보자. 지호야, 생각을 한번 해봐. 여기 상자 다섯 개를 찾으라는 건데 분명히 사람들이 상자를 보였으면 전부 다 깠을 거란 말이지. 이 퀘스트란 말이야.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채널을 변경하자. 채널을 변경해도 여기는 오마유적 일 층이야. 정예로 바꿔버리는 거죠. 여기는 일반 퀘스트가 아니기 때문에 상자가 있을 거야. 이렇게. 오케이, 나이스. 천재지호. 스바! 때리지 마! 형들 나 퀘스트 좀 하면 안 되냐? 아, 좋아. 너무 아프니까 다시 어 일단 몹들을 때리고 난 다음에 몹들을 유인해. 어, 덤벼 덤벼 이 새끼야. 덤벼 덤벼. 왔지? 왔다. 점프해서 날아간 다음에 대가리를 박아! 박아 박아! 아이씨, 스킬을 못 쓰냐 이 바보 같은 놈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자, 십 초 십 초 십 초 십 초 칠, 육, 오, 사, 삼. 개떼끼들 진짜 니 다시 따라와. 스바. 아, 이게 도로 반복 무한 반복일 것 같은데. 자, 그래 알았어. 자동 반격 하지마. 자, 왔지? 자, 점프 점프. 자, 재빠르게 달려. 대가리 박아. 이렇게 지금 보물상자 다섯 개 하면 나 무게 변경할 수 있어. 팔 초, 칠 초, 육 초, 사 초, 삼 초. 제발 제발 제발! 깠다. 오케이. 이 보물이 아니었냐? 아니, 이 보물이 아니었어? 아, 진짜야? 아니, 여기 오마유적 일 층 맞잖아요. 아, 어? 아니, 여기 오마유적, 오마유적 일 층 맞잖아. 아, 정, 정예 쪽은 안 되는 거야? 보물 상자 발견했으니까 여기서 점프를 하고 한 다음에 대가리를 박아. 쫙! 그렇지. 꽉 대가리 박기. 이 보물 상자일 수도 있다. 스바, 이 보물 상자가 아닌가벼. 씨부레. 이 보물상자가 아닌가벼. 아, 나 진짜. 좋아. 그럼 다른 좋은 보물상자를 찾아서 위로 점프해서 찾으라고요? 야, 난이도 그냥 상으로 간단하게 말해서 이런데 이런데 다니란 거 아니에요? 이런 거. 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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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씨부레 나락 떨어졌네. 아, 나 짜증나 진짜. 아, 뭐야 이거. 아, 씨. 보물상자들을 저렇게 힘든 곳에 숨겨놨겠어? 지금부터 보물상자 찾기 하는 거야. 진짜 이런 데 있으면 나 어떡할 거니? 봤다! 어디? 아, 보물상자가 무슨 흐릿하게 은신을 써요, 아저씨. 어, 있다, 있다. 이게, 이, 이건가? 어? 큰일 났다. 이거다. 아, 진짜 큰일 났네. 언제 다섯 개를 찾냐. 와, 극혐. 오케이, 나이스. 발견. 어, 이거 할만한데? 어, 좋아. 근데 좀 생각이 좀 많아지네. 왜 많아지냐면 이 보물상자에서 오케이 오케이 세 개 어렵지 않다. 제가 지금 하려고 하는 거는 무기를 사 단계로 만들라고 해요. 사 단계 만들어서 순서란 게 있잖아요. 사 단계 만들어갖고 오 강부터 날아가거든요. 이 축주문서가 있어요. 사에서 축주문서 질러갖고 팔이 뜨면은 희귀 무기로 바로 변경이 가능해. 제작을 할 수가 있어 또. 어? 어? 아이씨, 손잡이 보고 이제는 보물상자로 봤네. 아, 형 느, 느낌이 어떠냐고? 형 느낌 불감증이야. 자꾸 불감증인 사람한테 느낌, 게임 느낌이 어떠냐고 무, 물어보면은 내가 뭐라고 답변해줘야 되냐? 나 일단 무조건 게임은 캐시가 있어야 돼 임마! 씨부레. 이거 내가 아까 전에 다 훑었던 자리라서. 너 상자 맞지? 오케이. 이거 어렵지 않네요. 예, 이번 퀘스트 이거는 그 상자 다섯 개 모아갖고 용비를 만들어갖고 무기 만드는 거 이건 어렵지가 않네. 할만하네. 이걸 한 이유가 이거예요. 제작 공방 드디어 만들 수가 있는 거야. 어? 벽사검을 만들 수도 있네. 선택사항이 생겼네. 벽사검에 이거 하면 명중이 십 올라가거든요. 아, 생각 많아지네. 백천검 사짜리 만든 다음에 벽사검 사짜리 만들고 양쪽 사이드 둘 다 만들어버리면 컬렉션으로 수법 공격 이가 올라가거든. 그 그냥 일단 제작을 할래. 예, 제작을 할래요. 백천검을 제작 하나 더 해갖고 딱 제작. 오케이, 두 개. 어? 이천 개 필요하다고? 이거 필요한, 이거 한 다음에 삼천 개 필요하다고? 야, 이거 퀘스트 밀어버릴까 그냥. 아, 이 초록색이 문파구나. 이거 내가 알기론 평화에서 사륙으로 바꿔버리면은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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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저씨들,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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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부레. 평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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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화. 아, 나 평화, 평화, 평화. 아이, 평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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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화. 나 평화, 씨부레. 아, 나이스 마. 아, 평화, 평화. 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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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 아, 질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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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질주. 질주, 질주. 구르기, 구르기. 아, 씨부레. 됐다. 아, 같은 동족이다. 와, 소름 끼치네. 와, 잘못 눌렀다가 사람이 또 나락 떨어질 뻔했네. 와, 씨, 씨부레. 아, 진짜 게임 이렇게 하기도 힘들 것 같은데? 어? 아니, 이 좋은 캐릭을 가지고. 아니, 씨부레, 나는 왜 스킬을 왜 역으로 쓰고 있는 거야? 몬스터한테 스킬을 써야 되는데 왜 나는 맨 땅에다가 스킬을 쓰는 거지? 어, 안 돼. 아! 아이, 진짜, 씨. 요즘 게임들 진짜 어려워요. 아, 나 때는 말이야, 그냥 오토만 눌려놓고 그 십만원짜리 버튼 몇 번 긁으면은 이런 거 그냥 넘어갔단 말이야. 내가 며칠 전에도 그런 느낌이었는데 왜 이렇게 한 땀 한 땀 정성 들여가면서 몹을 잡아야 되는 거야? 와, 지금 방어 버프 쓰다가 죽었, 죽을 뻔했네. 해결했다. 아, 해결했다. 잘했어. 칭찬해. 아, 칭찬해. 굉장한 한 판이었다. 씨부레. 드디어 삼 레벨 무기를 제작한다. 오케이, 고가검. 드디어 사 레벨 무기 제작한다. 사천 개면 된다. 근데 강화까지 하면은 팔천 개 있어야 되네. 사 강에 멈춰야 될 것 같아. 사 강에. 사 강에 멈춘 다음에 사 강에서 축주문서 딱 질러갖고 떠버리면은 나이스. 전사 지금 수술 중이에요. 씨부레. 설마 이거 다르곤인가요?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아유, 고생하셨어요. 아, 예, 다르곤 처치 완료. 예, 한입 했네요. 제가 이 게임이 정말 재밌다면은 이런 느낌이야. 지금 제가 하고 있는 게임이 세 개 있어요. 그 중에 세 개를 다 플레이할 순 없어. 적어도 한 개는 접어야 돼. 그 한 개를 접고서 이 게임을 할 만한 값어치가 있느냐, 이런 느낌이지. 거진 게임을 한 개 하시잖아요. 한두 개 하시잖아요. 클베 끝나고 나서 생각을 할 것 같아요. 과금은 문제가 안 돼서.